예, 안녕하세요. 피규어를 살려라의 영호인데요. 예, 저번 주 인형 뽑기 영상 잘 보셨나요? 아, 그때 제 동생이 했는데 완전히 뭐 그냥, 아, 실패했다고 보시면 돼요. 어쨌든 인형 뽑기는 그만큼 어려운 거니까 뭐 그냥 재미로 적당히 조금만 하고 끝내는 게 좋을 거예요. 저는 이제 그, 그날 다시 했어요, 저도. 근데 저는 만 칠천 원 했고요. 운 좋게 피규어, 음, 두 개를 뽑았어요. 하여튼 저도 운이 좋아서 뽑은 거고 쉽지는 않은 거예요. 다음에 하여튼 저도 한번 직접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번 주는 그 원피스 페로나라고 이제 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. 여자 캐릭터인데 뭐 너무 귀엽고 예뻐서 한번 뭐 만들어 보면 좋겠다. 그 베이스를 만들면 더 예, 음, 멋있게 보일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었죠. 그거를 컨셉을 어떻게 만들 건지 오늘 그 영상을 한번 볼게요. 아, 이 컨셉을 잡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생각은 뭐 저번 주도 그렇고 어떻게 할지 계속 생각을 해 봤어요. 근데 여기 의견 달아주신 거에는 뭐 바닷가로 해달라는 의견도 하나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아, 딱히 생각나는 게 막 없어요. 그래서, 어, 일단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어서 그걸로 한번, 어, 진행을 해 볼게요. 그, 기본적으로 바닥, 너무 이제 베이스가 커지면 보관하기가 힘들어서 최대한 그 베-, 피규어 크기만큼 그 정도에만 해당되는 그 베이스를 만드는 게 저는 원칙이에요. 더 크게는, 너무 크게는 안 하고. 그래서 이번에도 뭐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기본적으로 뒤에는 벽, 벽을 세울 거예요. 이제 뭐 타일 같은 하얀 타일이 붙어 있는 모양으로. 그리고 이제 바닥은 우리 그냥, 어, 흙 바닥이고 거기에 뭐 풀도 조금 나 있고 바위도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할 거예요. 한번 그림을 이번 주에는 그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.
예, 요, 요런 모양으로 이제 작업을 다음 주에 할 건데요. 이번 모형은 좀, 음, 배경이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, 뭐 피규어도 그냥 깔끔한 채로 별도 도색을 터치를, 리터치는 해주지 않고요. 그냥 놔둘 생각이고, 어쨌든 예, 최대한 깔끔하게 그렇게 만들어서 배경을 제작해 볼게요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